분란의 씨앗은 심지도 말라. 불평해봤자 사람들은 동정해주지 않으며 위로해주지도 않는다. 오히려 불평하는 자에게 화를 내며 오만한 태도를 보이기까지 한다. 한바탕 불평을 털어놓을 때 청자는 화자를 그런 취급을 받는 사람이니 어떤 모욕을 받아도 상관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불만을 이야기하면 그것이 계기가 되어 또 다른 불만의 씨앗이 싹튼다. 불평을 하는 자는 상대방의 도움을 기대하고 위로해주기를 바라는 것이지만 그것을 듣는 사람은 내심 비웃을 뿐이며 때로는 경멸까지 한다. 사람들에게 자신이 받은 친절에 대해서 칭찬하는 편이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다. 그렇게 하면 상대방은 더욱 호의를 갖고 나를 대할 것이다. 어떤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서 받은 여러 가지 호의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그런 친절을 자신에게 베풀기 바란다고 상대방에게 은근히 종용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효력을 낸다. 자신에게 수치가 될 만한 일이나 모욕을 당했던 일은 결코 남에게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 이야기해도 좋은 것은 타인에게서 받은 호의밖에 없다. 이렇게 하면 내 편은 더욱 늘어날 것이며 적은 훨씬 줄어들 것이다. 험담을 해서도 안 된다. 유명한 사람을 공격하여 자신의 이름을 알려서는 안 된다. 비천한 험담은 위트도 그 무엇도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해봐야 상대는 기뻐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말한 사람을 멀리하게 될 것이다. 험담의 대상이 된 사람은 언젠가는 이를 되돌려주겠다며 나에 대한 험담을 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힘 한번 쓰지 못하고 질 것이다. 타인의 불행을 기뻐해서도 안 된다. 타인의 실패를 놓고 이런저런 비평을 가해서도 안 된다. 험담하며 돌아다니는 자는 반드시 미움을 받게 된다. 타인의 험담을 늘어놓는 자는 더욱 혹독한 험담을 듣게 될 것이다. 무시하는 법을 익혀야 한다. 필요한 것이 있을 때 그렇지 않은 척해 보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무엇인가 찾을 때는 전혀 모습을 드러내지 않다가 찾기를 포기한 뒤에 그것이 모습을 드러내는 경우는 아주 흔히 경험하는 일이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하늘에 있는 것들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그림자와 같은 움직임을 보인다. 내가 추구하면 달아나고 내가 달아나면 나를 따라오는 법이다. 복수를 할 때도 상대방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듯 타인이 중상모략을 할 때 그것을 묵살해버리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자신의 결백을 밝히겠다며 붓의 힘에 의지하여 상대를 비방해서는 안 된다. 기록은 영원히 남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상대방을 응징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이름이 영원히 남도록 도와주는 꼴이 돼버릴지도 모른다.
장꾀만 많을 뿐 그리 대단할 것도 없는 사람들은 일류 인사들이 하는 말 하나하나에 꼬투리를 달려고 한다. 참된 명성에 걸맞은 일은 무엇 하나 하지 못하기 때문에 뛰어난 사람들에게 달려들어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 하는 것이다. 뛰어난 적들의 눈에 띄어 그들과 논쟁을 벌이지 않았다면 무명에 그쳤을 것으로 생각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다. 망각보다 더한 복수도 없다. 하찮은 무리들에 관한 일은 기억 저편으로 밀어내 잊어버리는 게 가장 좋다. 세상에는 구제할 길이 없는 어리석은 자들이 많다. 그들은 이 세상의 보석이라고도 할 만한 사람들에게 불을 질러서라도 자신의 이름을 후세에 남기려 한다. 불평불만을 토로하는 자는 무시해버리고 상대해주지 않으면 제풀에 꺾여버리는 법이다. 쓸데없이 반박했다가는 혹독한 일을 당하게 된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사람들의 불만을 옳다고 인정하면 다른 사람들의 비평을 사게 될지도 모른다. 어쨌든 나에게 맞서 이겨보려는 자가 있다는 것은 행복한 일이다. 그것은 나의 가치를 인정하고 있다는 사실이니까 말이다. 상대방의 비난이나 중상으로 조금 상처를 입게 되더라도 명성에 커다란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경우라면 내 가치가 실추되지는 않을 것이다. 세상에는 삐딱한 시선을 가진 사람들도 많다. 그들은 타인이 행하는 모든 일을 나쁘게만 보고 비난한다. 그들은 성격상 그렇게 하지 않고는 못 견딘다. 이미 해놓은 일은 물론 할 일에 대해서도 집요하게 따진다. 상대방이 누구든 상관하지 않고 비난의 공격을 퍼붓는다. 기본적으로 비열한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을 과장되게 비판한다. 침소봉대라는 말이 있다. 바늘처럼 조그만 과실을 봉처럼 큰 실수로 둔갑시켜 떠들면서 그 봉으로 상대를 때려 눕히려는 것이다. 이런 시비꾼이 세상 천지에 득세한다면 낙원도 감옥으로 변해버릴 것이다. 그들을 화나게 하면 어떤 극단적인 행동을 할지 알 수가 없다. 반면 선량한 사람들은 이런 각 유형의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든 관대하게 받아들인다. 타인이 어떤 좋지 않은 일을 해도 악의는 없었다거나 조그만 부주의로 실수한 것이라고 말하며 상대방을 감싸려 한다. 명분 없는 싸움을 피하라. 잃을 것이 없는 자와 싸우는 것만큼 불공평한 싸움도 없다. 상대방은 모든 것을 잃고 수치심마저도 잃었기 때문에 거침없이 전장으로 향한다. 모든 것을 버리고 더 이상 잃을 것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목에 신경 쓰지 않고 거친 행동으로 앞뒤 가리지 않고 돌진해 들어온다. 그런 사람을 상대로 자신의 명성에 흠집을 내서는 안 된다.
오랜 세월에 걸쳐 충실히 쌓아올린 명성이 어리석기 짝이 없는 행동 때문에 단번에 무너질 수도 있다. 단 한 번의 스캔들로 지금까지 흘린 귀중한 땀이 헛수고가 되어버리고 만다. 도리를 아는 사람은 그런 짓을 하면 얼마나 위험한 일을 당하게 되는지를 잘 안다. 어떤 행동을 하면 자신의 명성에 흠집이 가는지를 잘 알고 있기에 언제나 분별 있는 행동을 하며 이를 성급히 진행시키지 않기 때문에 항상 여유를 가지고 물러설 수가 있다. 불공평한 싸움에 몸을 내던지면 많은 것을 잃을 게 빤하다. 설사 상대방을 쓰러뜨렸다 할지라도 잃은 것을 되찾을 수는 없을 것이다. 타인의 칭찬을 과신하지 말라. 누구에게나 필요 이상으로 상냥하게 구는 사람은 타인을 속이려 드는 자다. 마법의 약 같은 것을 사용하지 않고서도 사람에게 마법을 거는 자들이 있다. 모자를 벗어 우아하게 인사하는 모습만으로도 어리석은 사람들을 매료시킨다. 그들의 예의 바른 행동에 허영심이 채워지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들은 누구에게나 상냥하게 대하며 신세를 진 일이 있어도 교묘한 말로 상대를 구슬려 흐지부지 넘어간다. 무슨 일이든 가볍게 약속하지만 그것이 지켜진 적은 한 번도 없다. 그들의 약속이란 어리석은 자를 속이기 위한 덫에 불과하다. 참된 예의란 경의를 표하는 것이며 겉으로 꾸미는 예의는 사람을 속이기 위한 책략이다. 지나치게 상냥하게 구는 것은 상대방을 공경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어떤 흑심을 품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상대방에게 예의를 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재산의 머리를 숙여 그것을 빼앗아가려는 의도일 뿐이다. 상대방의 뛰어난 인격에 감탄한 것이 아니라 어떤 보답을 기대하고 있는 것일 뿐이다. 타인을 지나치게 칭찬하는 것은 그리 달가운 일이 아니다. 그것은 진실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너무 지나치게 칭찬을 하면 자신의 식견 없음이 드러나게 되며 칭찬받는 사람도 그다지 기뻐하지는 않을 것이다. 칭찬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며 기대하는 마음을 갖게도 하는데 후에 그 칭찬이 과대평가에서 나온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기대가 무너졌다는 생각에서 칭찬하던 자와 칭찬받던 자 모두를 한없이 깎아내리는 꼴이 된다. 참으로 뛰어난 자는 그리 흔하지 않다. 따라서 너무 높은 평가를 내린다면 조금 생각해 볼 일이다. 지나친 칭찬도 거짓말의 일종이다. 이는 식견이 없다는 소리를 듣게 될지도 모를 뿐만 아니라 자신에 대한 평가를 떨어뜨리는 일이 될지도 모른다.
질투의 화살을 피하라. 조금 부주의한 행동을 하는 것이 자신의 재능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다. 질투심에서 남을 배척하는 것은 아주 흔히 볼 수 있는 일로 특히 속물들의 질투심만큼 사람을 난처하게 만드는 것도 없다. 전혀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을 두고 죄를 저지르지 않는 것이 죄라며 몰아세우고 결점이 없는 것이 결점이라며 비난한다. 질투는 수많은 눈을 가진 아르고스가 되어 제 아무리 완벽한 자라 할지라도 그에게서 결점을 찾아낸다. 그렇게 함으로써 스스로가 위로를 얻으면 그것으로 충분히 만족하는 것이다. 비난은 번개처럼 지위가 높은 사람들을 노린다. 따라서 때로는 대시인 호메로스처럼 꾸벅꾸벅 조는 것도 괜찮을 것이다. 즉, 일부러 용기와 지성이 결여된 분별 없는 행동을 한다기보다는 단지 부주의한 척해 보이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의 적의가 약해질 것이다. 그들의 증오심을 폭발시켜 독설을 퍼붓는 일도 잦아들 것이다. 그것은 마치 질투라는 황소 앞에서 붉은 천을 흔들어 소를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과 같다. 이렇게 하면 질투의 화살에서 벗어나 불후의 명성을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이다. 지나친 친숙을 경계하라. 타인과 너무 친숙하게 지내서는 안 된다. 타인이 지나치게 친숙한 행동을 하도록 해서도 안 된다. 별은 사람들 곁에 가까이 다가오지 않기 때문에 언제나 그 빛을 잃지 않는 것이다. 뛰어난 사람에게는 그에 어울리는 위엄이 요구되는데 지나친 친숙함은 경멸을 부를 뿐이다. 늘 함께 있으면 존경심을 품기 어려워지는 법이다. 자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상대방이 신중하게 숨기고 있던 결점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 그래서 지나치게 친숙해져서는 안 된다. 상대방이 윗사람이라면 위험에 처하게 되고 아랫사람이라면 위엄을 잃게 된다. 특히 어리석고 예의를 모르는 속물들과는 결코 편안하게 지내서는 안 된다. 내가 은혜를 베풀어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것이 나의 의무라고까지 생각해버리기 때문이다. 지나친 친숙함은 어리석음과 통하게 되어 있다. 상대방에게 속내를 완전히 드러낼 필요는 없다. 상대방 역시 모든 것을 숨김없이 이야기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피를 나눈 혈육이나 친구 사이에서도 그럴 필요는 없다.
큰 은혜를 베푼 사람에게도 자신을 완전히 드러낼 필요는 없다. 본심을 드러내는 것과 사람에게 호의를 보이는 것은 완전히 별개의 문제다. 제 아무리 친밀한 관계일지라도 늘 예외는 있다. 친구에게조차 비밀로 삼고 있는 일 한두 개 정도는 누구에게나 있다. 아들이라고 해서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지는 않는다. 어떤 사람에게는 가르쳐준 일을 다른 사람에게는 숨기고 어떤 사람에게는 비밀로 해둔 일을 다른 사람에게는 밝힌다면 모든 것을 고백했으면서도 모든 것을 숨기는 것과 다름없다. 해서는 안 될 말을 해서 얻는 불이익, 침묵을 지켜 얻는 이익 모두를 평등하게 나눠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서로의 명예가 걸려 있으면 공동의 이익을 위해서 손을 잡게 될 것이며 상대방의 명예가 실추되면 자신의 명예에도 상처를 입게 되니 필사적으로 상대방에 대한 명예를 지키려 할 것이다. 비밀은 타인에게 밝히지 않는 편이 좋지만 어쩔 수 없을 경우에는 교묘한 수단을 사용해서 상대방이 타인에게 그것을 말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위험을 공유해야 한다. 그러면 서로가 공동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행동을 하게 되며 상대방이 나를 배신하고 반대파에 붙는 일은 없을 것이다. 자기 이야기에 신중하라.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아무래도 자랑이나 자기 비하를 하게 된다. 자랑을 하면 상대방은 잘난 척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자기 비하를 하면 쓸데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양쪽 모두 양식 없음이 드러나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편견을 주게 될 것이 뻔하다. 친구 사이에서도 일방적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물론 더 중요한 것은 지위가 높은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다. 그런 위치에 있는 이들은 많은 사람과 더불어 이야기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잘난 척하는 모습을 보이면 바로 어리석은 사람 취급을 받게 된다. 무엇보다 함께 자리한 사람을 비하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결코 현명한 처사가 아니다. 입에 발린 소리나 험담을 하면서 자신을 부각하려 한다면 반드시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질 것이다. 자신의 이야기에 그 누구도 감탄하지 않는데 혼자 무아지경에 빠져서 뭘 어쩌자는 것인가. 자기 만족은 경멸을 부를 뿐이다. 스스로 자신을 치켜세우면 그것이 쌓여서 언젠가는 자신에게 되돌아온다. 자신이 제안한 일에 스스로 감탄해서는 일이 제대로 풀릴 리 없다. 어리석은 자는 혼잣말을 중얼거리는데 사람들 앞에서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스스로 감탄하는 사람은 구제할 길이 없는 대단히 어리석은 자일 뿐이다. 이야기를 할 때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하며 끊임없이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는 사람들이 있다. 자신의 판단에 확신을 갖지 못하고 상대방의 동의나 칭찬을 억지로 끌어내려 하는 것이다.
허영심이 강한 사람도 마치 메아리와 대화하듯 끊임없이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려 한다. 그래서 우매한 자들끼리의 대화에는 별다를 게 없다. 어리석은 자가 자신의 이야기에 확신이 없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 그 말을 듣던 또 다른 어리석은 자가 곧 맞습니다 하며 서로를 구원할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대화에 그치게 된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복수하지 말라. 질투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사람을 차갑게 대한다 해도 그리 좋을 것은 없다. 그보다는 그런 것에 구애받지 말고 관대하게 행동하는 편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누군가 내 험담을 한다면 오히려 그 사람을 칭찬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 사이에서 나의 칭찬이 자자해질 것이다. 복수를 하고 싶다면 맡은 일에 모든 능력을 발휘해야 한다. 그렇게 뛰어난 업적을 남겨 질투하는 상대를 누르고 고통을 주는 것이 진짜 복수일 것이다. 타인의 불행을 바라는 자는 상대방이 성공을 거둘 때마다 이를 갈며 괴로워한다. 그 사람의 영광이 라이벌에게는 지옥이나 다름없기 때문이다. 자신의 성공으로 상대방에게 독이 되도록 하는 것이 가장 교묘한 응징이다. 질투심이 깊은 사람에게는 죽음이 몇 번씩이고 찾아온다. 라이벌이 사람들의 갈채를 받을 때마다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다. 라이벌이 불후의 명성을 얻으면 질투심을 품고 있는 자는 영원한 형벌에 괴로워하게 된다. 상대방은 영광에 휩싸여 불멸의 생명을 획득하고 질투에 사로잡힌 자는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이다. 사람의 명성이 세상에 널리 울려 퍼지게 되면 그를 질투하는 사람은 고뇌의 교수대로 향하는 계단을 오르기 시작하는 것이다. 앞의 내용은 발타자르 그라시안이 지은 세상을 보는 달콤한 지혜의 일부분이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인간관계에 관한 날카로운 글을 남겼다. 일부에게는 매우 불편한 글일 수 있다. 하지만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책은 애독서로 자리 잡았다. 인간관계에 관한 대표적인 고전이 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시대가 변하면서 인간관계는 더욱 복잡해지고 있다. 아직까지 이 책이 사랑받고 있는 이유는 인간의 어두운 면이 존재한다는 것에 대한 반증일 수 있다. 그저 아름다운 세상만 바라보며 살 것인가? 아니면 어두운 면을 인지하고 자신의 이익을 도모할 것인가? 잘못된 것은 없다. 당신의 선택일 뿐이다.